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미래정원의 이끼를 찍어 보았습니다. 기온이 내려가고 십여일, 어, 일주일 정도 눈에 덮여 있었고요. 기온이 떨어지고 이제 슬슬 눈이 녹기 시작하는 날인데요. 오늘 보니까, 어, 따뜻한 기온으로 눈이 녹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더욱, 음, 푸르게 보이는 이끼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이끼는 이렇게 겨울에 푸르게 푸르게 보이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끼는 햇볕에서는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는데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음, 햇볕과 적당한 그늘이 있으면 아주, 어, 잘 번식하는 녀석이에요. 마이너스 십 도 이상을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어, 싱싱하게 다시 푸르게 물이 올랐습니다. 음, 정원 전체가 꽁꽁 얼어붙었어요. 이끼는 나무 밑에나 이렇게 화산석으로 되어 있는 밑부분에서부터, 어, 번식을 해 나갑니다. 이끼가 이렇게 균형 있게, 어, 번식이 되도록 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이끼가 고루 번식이 되고 나면 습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식물들에게는 아주 이로운 지피 식물이 되어줍니다. 음, 수분을 공급해주고 수분이 바-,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음, 촉촉하게 물을 좋아하는 식물들은 특히나 더 잘 자랄 수가 있죠. 그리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여름에는 자연 채광을 해주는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어, 맛있어.
눈이 녹고 나니까 이렇게 예쁜 푸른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서 더 매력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차가운 겨울 기온 속에서도 푸르게, 음, 해동을 하고 있는 이끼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미래정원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